코로나, 안녕하십니까. 코로나에 대해서는, 어, 이제 제가 그 뭐 백신이라든지 기타 무슨 방역 상태라든지 이런 것에 대해서 어, 그렇게 특별하게 How are you? Good morning. Morning. 어, 특별하게 그렇게 어, 더 이상 얘기를 할 필요는 없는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은 어, 백신은 어, 한국도 마찬가지지만은 베트남에서도 어, 구경하기가 어렵기 때문입니다. 구경하기가 어렵고 <clears throat> 뭐, 뭐 구경을 해야지 무슨 어, 아, 무슨 뭐 얘기를 할 텐데, 그래서 그건 그만두고 어, 전 세계적으로 뭐 다 아시잖아요, 그죠?
Ờ, remote anh lấy đi. Remote lên.
백신은 이제 미국이 거의 독점 체제로 가고 있다, 이렇게 아시면 될 것 같은데, 베트남 얘기를 좀 하면은 어, 베트남의 그 코로나 방역은 이제는 그 밀입국, 밀입국 차단을 얼마나 국경 관리를 잘하느냐에 달려 있다, 이렇게 이제 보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 어제 뉴스를 살짝 보면은 호치민 같은 경우에 어, 호치민 정부에서 당국이 이제 발표하기를 최근 주변 국가에서 코로나십구 재확산 사례가 증가하고 있는 가운데, 그쵸? 어, 이 good morning, good morning, 일산. 어, 옆에 나라들이 그 베트남 옆에 있는 나라들, 뭐 라오스라든지 태국, 캄보디아 이런 나라들이 어, 급증하고 있기 때문에 그런 경우에 사실 그 베트남과 이 국경을 맞대고 있는 나라들에서 상호간에 밀입국이 엄청 많거든요. 제대로 이제 그 국경을 검문하지 않고 막 오토바이 타고 산을 넘어가고 막 그런단 말이에요. 한국인들, 심지어는 한국인들도 그 짓을 하니까. 그래서 어, 이런 것들이 문제가 될 수 있어서 이것에 달려있다. 이게 베트남은. 베트남은 밀입국을 얼마나 차단하느냐에 달려있는데 이게 느슨하단 말이에요, 이게. 응? 그래서 그것이 제일 문제다. 네. 여기 또 이 국경지대에 사는 사람들은 베트남인이더라도 자차기의 공향은, 고향은 실제 조상들로부터 고향은 캄보디아일 수 있고 태국일 수 있고 라오스도 일 수 있기 때문에 이번에 사월 말부터 오월 초, 오월 초까지 연휴가 있는데 베트남 뭐 노동절 그럽니다. 아주 큰 국경일인데 그때 많이 이동할 수 있다. 그것이 제 문제가 될 수 있다. 이렇게 네, 베트남은 음, 진행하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